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포르쉐입니다. 저희 스타카 요즘에는요, 포르쉐 맛집으로도 꽤 인정받고 있거든요. 포르쉐 파나메라 사 점 영 터보입니다. 최초 등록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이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짧아요. 만 삼천삼백입니다. 사실 포르쉐는요, 매물이 되게 귀합니다. 왜냐고요? 요즘 포르쉐 계약도 되게 <laughs> 아시죠? 출고 기다리는데 막 일 년씩 걸리고 일 년 넘게 걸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포르쉐 매물이 중고도 신차도 너무너무 귀합니다. 구하기 힘든 차예요. 게다가 키로수 짧죠? 보험 이력 영원에 완전 무사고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자, 신차 출고 가격은 이억 칠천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요, 일억 구천삼백만 원. 팔천만 원이 넘게 감가된 차량이기 때문에 키로수 짧고 컨디션 좋고 인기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색상 조합도 정말 좋거든요. 일단 바디는 화이트잖아요. 실내는 레드가 너무 예뻐요. 그냥 예쁘지 않고 너무 예뻐요. 자, 이 차량 자세한 제원도 확인하시죠. 뿅! 포르쉐 파나메라 사 점 영 터보 엔진룸 열었습니다. 이 차량 사 점 영 V 팔 오백오십 마력에 칠십팔 점 오 토크입니다. 이 점 구 파나메라하고 비교를 좀 하면요, 마력에서 일단 차이가 납니다. 백십 마력 정도 향상된 아이기 때문에 어우, 그냥 이런 말 해도 돼요? 다른 차예요. <laughs> 포르쉐 하면 옵션입니다. 포르쉐 하면 레드 실내입니다. 일단 실내 디자인 좀 쭉 보여드리고요. 제가 옵션 추가한 것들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 대시보드 쪽은 블랙이고요. 아래쪽은 모두 레드예요. 시트 모두 레드입니다. 그리고 터보라고 해서 음각이 되어 있는 것도 헤드레스트 쪽 특징입니다. 보스 스피커 들어가 있죠. 파나메라 터보라고 아래 스텝 쪽에도 박혀 있고요. 와, 이게 포르쉐 구형 탄 사람들만 아는 그 와거든요. 어, 신형 핸들. <laughs> 아, 이거 부러운 거예요. 아, 그리고 계기판도 신형 계기 정말 너무 예쁩니다. 어, 그냥 이쪽이 다 신형이거든요. 기어 노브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예쁘고요. 저는 참고로 요즘 나오는 그 조그만 기어 노브보다는 요 기역자 기어 노브를 한 이백 배쯤 더 좋아합니다. 어, 이게 훨씬 낫지. 땡기는 맛이 다르다니까요. 자, 이제 옵션 추가를 좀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위쪽을 보세요.
Panoramic roof 시스템에 삼백만 원, 그리고 스포츠 chrono 패키지 삼백만 원, 차선 변경 어시스트 백이십만 원, 스토리지 패키지, 그리고 이십일 인치 스포츠 디자인 휠. 어, 이거 휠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마이 포르쉐 만들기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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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잖아요. 이게 클릭 클릭 하다 보면 막 금액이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어, 비싼 일 하셨어요. 이십일 인치 스포츠 디자인 휠 사백팔십만 원. 앞쪽에 컵 holder 커버, 그리고 하이패스에 십만 원, 스포츠 배기 시스템. 근데 이 스포츠 배기 시스템에 왜 사백팔십만 원이냐면 블랙 하이 글로시 도색 테일 파이프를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이게 그 테일 파이프가요, 뭔가 활용 점정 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빛나고 있어야 예쁘거든요. 요것도 했어요. 네? 배기음이요? 아, 들려드려야죠. 듣고 오시죠. 뿅! 배기음 너무 좋죠. 이게 세워놓은 상태에서 배기음은 어우 약해요, 약해. 이걸 또 달리면서 듣는 배기음은 다릅니다. 자, 이 열로 왔거든요. 이 열에도요, 시트 뒤편이 all red기 때문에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 위쪽도요, 이게 그 가죽 재질입니다. 그냥 천 아니고, 어, 이걸 세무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데 이거 뭐더라? 네, 요렇게 알칸테라인가? 이거 뭐죠? <laughs> 네, 되게 고급스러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는 일 열과 이 열 모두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요, 공조기를 비롯해서 열선 통풍하는 것들, 어, 여기 엘시디 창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 전좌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아까 우리 휠 너무 예쁜 거 보셨잖아요. 그러면 타이어도 좋은 타이어일 텐데, 네, all season 타이어 이십일 인치 들어가 있고요. 이게 사십만 원이 추가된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어 가격이 사십만 원이 아니라 기본 타이어에다가 사십만 원을 추가해서 요걸로 들어간 거예요. 자, 피디엘에스 플러스 백오십만 원, 그리고 오토 파킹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가요, 여러분, 얘가 이렇게 약간 쿠페 느낌으로 이렇게 뒤가 싹 날렵하기 때문에 어, 트렁크 되게 좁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트렁크를 열면요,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예쁜 여자인데 입이 이렇게 커가지고 시원시원하게 생기게 이쁜 여자 있죠. 약간 그 느낌이에요. 트렁크가 되게 시원하게 열려요. 보고 오실게요. 뿅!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오늘 포르쉐 파나메라 사 점 영 터보를 보셨습니다. 이거 이 점 구 파나메라보다 백십 마력이 증가된, 어, 상당히 시원시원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게 제가 왜 냄새를 맡았냐면 이 직물이나 쌤으로 이 위쪽에 처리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확실히 냄새가, 특히 이 쌤으로 처리돼 있으면 냄새가 좀 잘 나서 혹시 흡연 차량인가 냄새 맡아봤거든요. 어우, 담배 냄새 올라오는 게 일도 없어요. 완전 비흡연 차주입니다. 어, 사실은 비흡연자들은 요런 것도 은근히 중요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조건도 정리해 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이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만 삼천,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 영원의 완전 무사고, 신차 출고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자, 여러분 옵션도 완전 넉넉하게 들어있는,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포르쉐에서 빼먹으면 안 되는 옵션들 체크해봤거든요. 근데 어, 다 있어요. 굉장히 전차주가 센스 있습니다. 거기다가 흰빨 조합이니까 뭐 색상 센스는 말할 것도 없고요. 자, 이 차량 대차 가능합니다. 가끔 제가 이렇게 대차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면 어? 어떤 차는 되고 어떤 차는 안 되나요 하시는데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전차종 대차 가능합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혹시 자전거나 리어커는 되나? 아, 그건 안 돼요. <laughs> 네, 제발 자전거 리어커 말고 전 차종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중고차 할부, 중고차 리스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의 금융 조건에 맞춰서 편안하게 스타카하고 상담 나누시고요. 스타카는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 추석까지 쉬는 날 없어요. 찾아오시면 됩니다. 예약하고 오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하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안녕. 뿅! 어우, 얘는 진짜 공간도 너무 넓다. 어우.